이천칠 년 이 회 일 급 십 번 문제죠. 지도 가와 나 두 지역에 있었던 가야 소국을 비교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낙동강이 지금 이렇게 상류에서 하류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그죠? 낙동강이 이렇게 있는데, 낙동강이, 낙동강 동쪽에 김해와 낙동강 서쪽에 가야, 대가야입니다. 대가야. 그죠? 여기가 고령이고 여기가 김해예요. 그래서 나는 무슨 가야야? 금관가야. 가는 무슨 가야입니까? 대가야를 말한다. 알겠어요? 이것만 판별이 되면은, 지금 이제 선생님이 그 문제를 여기다 몰아넣다 보니까 문제 지도가 좀 찌그러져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보기에 이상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자세히 보면 금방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가가 대가야고 나가 금관가야라는 걸 알면 다 맞는 내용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후기 가야 연맹의 맹주 대가야 맞죠? 오 세기 이후에 대가야가 맹주 역할을 했잖아. 전기 금관가야 맞습니다. 높은 농업 생산력과 철 생산 대가야, 그죠? 고령. 낙랑과 왜를 잇는 중개무역으로 금관가야 맞고요. 고령 지산동 고분군 맞죠? 김해 대성동 고분 맞아요. 근데 뭐냐? 쇠퇴 배경이 틀렸네. 대가야는 누구, 누구 때문에 망했다고? 예, 백제의 군사적 압박 때문에 망하다가 신라랑 무슨 동맹 맺었다고? 결혼동맹 맺었다가 결국은 그 신라한테 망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쪽으로 와야 되고, 금관가야가 힘이 약화된 쇠퇴 배경이야. 멸망 원인이 아닙니다. 쇠퇴입니다. 쇠퇴하게 된 것은 바로 고구려 광개토대왕의 오만 군대가 질풍노도와 같이 내려와서 가야 외 백제 세력을 한번 쓸고 지나갔죠. 이때 금관가야 세력이 해체된다 이거야. 오케이. 그래서 사 번이 틀렸군요. 오 번 신라 진흥왕 때 멸망. 그렇습니다. 대가야. 신라 법흥왕 때 먼저 금관가야가 망했다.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요. 별로 어렵진 않죠. 이런 문제들은 여러분한테 예, 점수를 주기 위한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됐죠?